안녕하세요. 한국은 특별히 지정학적으로 그 주변국의 소위 스파이들이 잔뜩 끼어 있고 로비가 강한 그런 나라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그런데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지금 뭐 대북전단 금지법은 위헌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그 김문수 씨 중심으로 된 그런 뭐 일종의 정치 행동에 대해서 어, 한마디 하지 않을 수밖, 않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뭐냐면 이분이 이명박계라고 스스로 그러고 이명박 석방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이명박 씨에 대해서는 뭐 해외 자산 운영 그래갖고 국고를 많이 축내고 뭐 그런 거, 자원 개발 때문에 그런 거, 또 리베이트를 많이 중간에 먹었을 것 같다라는 추론이 가능하고요. 뭐 여러 가지 이 경제적으로 얽힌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다지 그렇게 에, 괜찮은 정치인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게다가 특별히 그 태생이 뭐 어쨌다 그래가지고 일본과 얽혀 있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잖아요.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문수 씨는 오로지 그 북한은 적이다, 악이다, 뭐 이런 구도에서 그러니까 상당히 개신교 쪽에서도 좁은 식견을 가지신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 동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이분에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원래 그 어떤 스코프이라고 그래서 망원경 같은 거를 보더라도 작은 동그라미를 보느냐 또는 글로벌한 걸 보느냐 로컬한 걸 보느냐 이렇게 식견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이건 당연한 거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 개인은 굉장히 북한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체제 자체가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지 않는 체제이기 때문에 저 자신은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고 어 거의 그 예술을 너무 좋아하고 뭐 이런 쪽 사람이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북한을 찬양하거나 그러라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남북이 이렇게 이분화되어 있는 현실의 배경을 볼 때는 이것은 거대한 정치 세력이 배경이었단 말이죠. 과거에. 이거는 제가 누차 얘기 드린 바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중공을 만들어낸 것조차도 미국의 월가 자본이다. 그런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이 왜, 한반도가 왜 분리돼 있나, 그것을 생각할 때는 그냥 단순히 어, 김일성이 나쁘다, 적이다 이렇게 사고하시는 분들은 과거에 그런 좁은 식견을 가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 자신은 진짜 북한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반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북한의 현재 상황과 과거에 왜 북한이 만들어졌나 이런 배경, 또 현실적으로 볼 때 지금 핵무기를 갖고 있는데 그것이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 이런 거를 객관적으로 보자는 거죠. 저는 굉장히 어, 제삼의 길을 추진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현재의 자본주의를 자유시장 경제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미국 보세요. 자유시장 경제의 첨단을 걷는 미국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심지어는 선거까지도 중공이 주도해가지고 드디어는 아주 위험한 지경까지 갔잖아요. 그만큼 자유라는 것을 놓고 볼 때는 그 틈바구니가 너무 많다는 거죠. 틈새가. 어쨌든 일 진영은 거대 자본이 주도를 하고 있고 개인의 정치 참여는 용인을 하는 듯 하면서도 지금 트럼프를 막고 있는 것이 그 테크 기업의 그 계정들을 다 막아버렸잖아요. 어떻게 아직까지는 이십 일까지는 분명히 대통령인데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습니까? 거대 자본력이. 이 테크 자본력은 미국 민주당을 열심히 그 후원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지금 현재 돌아가는 사정을 잘 인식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왜 개인의 사상이 자유로워야 한다고 생각하냐면 이것은 어떤 사회가 소프트 파워를 가질 수 있는 핵심 시스템 논리예요. 아니 어떻게 자유, 개개인의 자유, 다양성 뭐 이런 생각의 종합이 바로 소프트 파워를 만들어내지 않겠어요? 그런데 요즘 제가 볼 때는 한국의 그 소프트 파워도 상당히 그 세계의 통제와 세력의 지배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위험하다 이렇게 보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소프트 파워를 키우려면 개인의 사상의 자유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산주의 체제 이 번 물질사관에 의한 거잖아요. 오로지 물질사관에 의한 겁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역성혁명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뭐 독일 철학에 보면은 Sein이냐 Haben이냐 뭐 이게 기본적으로 그, 어, 프랑크푸르트 철학에 나오고 그 현재까지도 이것에 영향을 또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실존주의적이고 불교적인 거를 굉장히 환영하고 제가 물질적인 사람이 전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사관에 기반한 혁명 자체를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물질사관에 의해서 혁명을 한 나라가 소련과 중공이었잖아요. 소련이 중공을 도와줬고, 그렇지만 소련이 만들어질 때는 그 독일의 자본력이 그렇게 가서 도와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소위 나치즘이다, 또 일본의 그런 파시즘 지향하는 거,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도 영향을 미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공산주의 체제가 돼버린 이 진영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떤 사회가 개인의 자유를 인정하고 적당한 분배가 공존하는 사회는 바로 북유럽이나 뭐 싱가포르, 제가 싱가포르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삼의 길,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그래도 개인의 행복을 위한 사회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상당히 그, 어, 상식적인 <laughs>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사실은 신정사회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념 중에서 제일 강하기 때문에 과거에 그 <clears throat> 카톨릭이 개신교를 탄압해서 벌인 전쟁 속에 그 죽어간 많은 사람들을 생각해 볼 때 저는 이 신정사회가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 목숨을 파리 목숨처럼 생각하기 쉬워요. 신정사회는. 어, 물론 한국의 역사와는 더 다른 끔찍한 그런 일들이 서양 그 신정사회에 있었던 것이죠. 음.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특정 종교를 가지지는 않지만 어떤 신적인 존재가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죠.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한국민 다수가 남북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더 강해요. 그러니까 정치세들은 이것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아 그래 그렇게 해결을 해야만 아우 그 맨날 전쟁 날까 두렵고 이런 거보단 낫잖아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이죠.
그런데 현재 외국이라는 그 국제기구라든지 일본, 중국은 북한 비핵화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외국의 그 로비 세력, 국제기구를 이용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은 대북전단 금지법을 막 반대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은 어쩔 수 없는 법이죠. 한반도에서 전쟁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전쟁 방지를 위해서 이건 어쩔 수 없는 법이다. 그리고 그 과거에 겪었을 때 이건 어쩔 수 없이 그 법을 제정한 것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그 여러분이 제가 누차 과거에 동영상에서 언급했지만 지금은 뭐 실, 어, 그 아들대가 유지하고 있는 그 사사카와 료시라는 분은 돌아가셨죠. 그런데 이분이 제수이트로 교황, 바티칸 세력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사행성 사업을 벌여가지고 돈을 어마무시하게 그 된 거죠. 근데 이 사사카와 재단의 특징은 파시즘과 절친이란 말이죠. 즉 제국주의적이고 또 사회 전체를 통제하자 뭐 이런 쪽과 가까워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현재 시점에 봐서는 소로스가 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소로스와 빌 게이츠 이런 사람들이 다 미국 민주당과 배경이고 재정적으로 그리고 중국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죠. 그런데 뭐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상식적으로 세계 통제화를 추진하는 세력의 배경은 영국 황실, 바티칸, 영국 황실과 그 영국 자본력이죠. 로스차일드나 뭐 이런 사람들. 어, 그리고 바티칸 세력, 그리고 중국에 있는 제수이트가 중심이 됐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배경을 놓고 볼 때에 어, 한반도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지 이 난제를 해결해 나갈까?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즉, 그, 이, 만약에 북한 정부의 비핵화가 벌어진다면 첫째, 전쟁 위험이 고조되겠죠. 그러면 남한의 경제가 흔들립니다. 주식시장에 외자가 들어오지 않게 되겠죠. 위험하니까. 그래서 오히려 저는 북한의 핵을 갖고 있는 것이 남한 경제를 위해서 우선 좋다, 안정적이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제가 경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공부를 또 해본 그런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일단 세부적으로 볼 때 만약에 북한 정부의 비핵화가 벌어진다 그러면 국제자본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럴 때 이제 남한에서 지금 걱정을 하는 그 몬산토가 들어갈 것이고, 빌 게이츠의 백신이 들어갈 것이고, 켐트레일이 하늘을 장악할 것이고, 지엠오 산물이 들어갈 것이고, 뭐 각종 이유로 인해서 국민 건강을 해칠 거라는 것이죠. 제가 이번에 그, 음, 김정은과 뭐 그런, 어, 집회를 했잖아요. 그걸 뭐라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랬을 때 마스크를 안 쓰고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것 때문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니, 남한에서는 그냥 막 마스크, 마스크 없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하지만 북한에서는 마스크 없이 저렇게 대규모 지-, 예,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솔직히. 그런데 사람, 음, 일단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러니까 국제 자본력이 국제기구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뭐 북한의 경제, 행정, 보통 사람들의 건강까지도 다 장악할 것이라는 위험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그렇게, 어, 쉬운, 쉽고 간단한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해법이 과연 무엇일까? 그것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뭐 제가 북한을 첫째 이렇게 선호하거나 좋아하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에요. 그렇지만 남북 문제를 해결은 해야 되겠다 이런 차원에서 경제적으로는 일단 남쪽에서 북한, 북쪽을 도와줘야죠. 인권, 인권적인 뭐 그런 문제를 위해서라도 뭐 국제기구가 제재를 한다 그러면 한반도 문제는 한반도인이 해결한다 뭐 이렇게 선언해버리고 우리는 평화 공존을 위해서 이럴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중립국은 안 가더라도 거의 중립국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것이 좋겠죠. 그게 이제 제 생각이고, 그래서 북한에서는, 북한에서도 절대로 그 대적적인 언어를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북한 사람들이 그 정치적인 이념에 투철하기 때문에 그 나오는 말이 굉장히 그 직선적일 가능성이 많잖아요.